일본 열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30년간 일본 외무성에서 독도를 연구하고 수백 편의 논문으로 독도 영유권을 주장해온 남자. 일본 정부가 가장 신뢰하는 독도 전문가 타카하시 유타로 교수가 자신이 틀렸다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메이지 국제대 최고의 국제법 권위자가 40년 신념을 뒤집자 일본 사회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배신자, 매국노라는 비난이 쏟아졌고 그의 연구실은 파괴되었습니다. 무엇이 원칙주의자로 유명한 그를 180도 바꿔놓았을까요? 숨겨졌던 1877년 태정관 지령의 진실. 한국에서 마주한 충격적인 역사 자료들, 감정이 아닌 팩트 앞에서 무너진 40년 신념. 진실을 선택한 대가로 모든 것을 잃은 한 일본인 학자. 그의 고독하고 위험한 여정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타카하시 유타로입니다. 메이지 국제대학에서 국제법을 가르치고 있지만 사실 제 인생의 대부분은 일본 외무성에서 보냈습니다. 30년간 독도 관련 업무를 담당하며 쌓아온 신념이 하나 있었지요. 독도는 명백히 일본의 고유 영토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믿음은 단순한 직업적 판단을 넘어서 제 존재 자체를 규정하는 핵심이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어린 시절부터 들려주신 이야기들, 외무성에서 접했던 수많은 문서들, 그 모든 것이 하나의 확고한 결론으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 결론을 의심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의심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것이 진실이고 저는 그 진실의 수호자였습니다. 그런 확신 속에서 제 하루하루가 흘러갔습니다. 외무성에서 퇴직한 후에도 제 사명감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대학 강단에서 학생들에게 국제법 원칙을 가르치면서도 독도 문제만큼은 특별히 열정을 쏟아 설명했습니다. SNS에서 팩트로 본 다케시마 시리즈를 연재하기 시작한 것도 그런 사명감에서였지요. 매주 올리는 글마다 수천 개의 좋아요와 공유가 이어졌고 댓글창은 저를 지지하는 목소리들로 가득했습니다. 교수님 덕분에 진실을 알게 됐다거나 이런 분이 계셔서 다행이라는 메시지들을 받을 때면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외무성 후배들도 자주 연락을 해왔고 언론에서도 인터뷰 요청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정부 간부들까지도 제 논리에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주었지요. 저는 마치 진리의 전도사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는 인생의 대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독도 문제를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종식시킬 수 있는 결정적인 논문 말입니다. 제목은 독도 불법 점거 구조의 국제법적 분석으로 정했지요. 1905년 시마네현 고시를 중심으로 무주지 선점의 국제법 원칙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계획이었습니다. 연구실 책상 위에는 관련 자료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고 매일 밤늦게까지 초안을 다듬어가며 흥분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한국의 억지 주장을 완전히 무너뜨리겠다는 생각에 잠을 이루기 어려운 날들이 계속됐습니다. 30년간 축적해온 모든 지식과 경험을 쏟아 부을 작품이었거든요.
이 논문만 발표하면 국제학계에서도 독도 문제에 대한 최종적인 판단이 내려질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상치 못한 편지 하나가 제 연구실로 날아왔습니다. 한국 외교부에서 온 공식 서한이었지요. 한국 외교부의 서한을 받아든 순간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논문 발표 전 한국 측 자료도 함께 검토해 보시는 것이 학문적 객관성을 위해 바람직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이런 게 뭔가 싶었습니다. 감정적인 항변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서한의 문체와 격식을 보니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외교적 예의를 갖춘 정중한 표현들, 학문적 공동 연구를 제안하는 차분한 어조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저는 한국이 감정적으로만 대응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서한은 오히려 제가 일본 외무성에서 작성하던 공문들보다도 더 체계적이고 격조 있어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 한구석에 작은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지요. 혹시 내가 놓친 게 있을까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지만 곧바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가족들과 동료들의 반응은 극렬했습니다. 아내는 절대 가면 안 된다며 당신을 이용하려는 게 분명하다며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외무성 후배들도 연락을 해와서 그들은 선전에 이용하려는 것이니 가지 말라고 간곡히 말렸지요. 대학 동료들도 마찬가지였고 언론 관계자들까지 함정일 가능성이 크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한 목소리로 반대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반대가 심해질수록 제 마음속 호기심은 조금씩 커져갔습니다. 30년간 외무성에서 일하면서도 한국의 주장을 체계적으로 검토해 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문득 깨달았거든요. 저는 항상 일본 측 자료만 보고 일본 측 논리만 검토해왔습니다. 학자라면 모든 자료를 확인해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것이 진정한 학문적 태도라고 여겨졌습니다. 결국 저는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김포공항에 내린 순간 인생에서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는다는 실감이 들었습니다. 공항에서 시내로 향하는 길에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모습에 놀랐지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체계적으로 정비된 도시였거든요. 하지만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겉모습에 속지 말자. 중요한 건 사실과 논리라고 말입니다. 호텔에 체크인을 마치고 방에 들어서니 창밖으로 한강이 보였습니다. 그 풍경을 바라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지요. 내일 무엇을 보게 될까? 정말로 내가 틀렸을 리는 없겠지라는 생각 말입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잠들지 못했습니다. 30년간 쌓아온 신념과 새로운 가능성 사이에서 마음이 미묘하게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제 확신은 견고했습니다. 독도재단 자료실에 들어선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선전물이나 감정적인 전시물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대신 삼국사기, 세종실록 지리지, 신증동국 여지승람이 연대순으로 정확히 정리되어 전시되어 있었지요. 각 문서마다 원문과 번역문, 그리고 상세한 해설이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1900년 대한제국 칙령 41호, 1947년 미군 항공도까지도 빠짐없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구나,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지요. 제가 한국 측 자료라고 하면 조잡하고 감정적일 거라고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눈앞의 자료들은 그 어떤 일본의 박물관보다도 정갈하고 학술적이었습니다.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전시용이 아니라 진짜 연구 자료라는 게 실감나지 않았거든요. 김 연구원이 차분하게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감정적인 어조 하나 없이 오직 사실과 근거만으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이 문서는 1877년 일본 태정관에서 발행한 지령이며 여기에 무엇이 적혀 있는지 함께 보자는 그의 말이 제 가슴에 와닿았지요. 저는 그 문서를 보며 서서히 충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타케시마 외 일도는 일본과 관계없다는 문구가 명확히 적혀 있었거든요. 외무성에서 일하며 이런 문서가 있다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의도적으로 외면했던 것 같습니다. 김 연구원은 계속해서 1870년 조선국교시말내 탐서, 일본 해군성 수로지도 등을 차례로 보여주었지요. 모든 자료가 일관되게 한국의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어떤 시각으로 이 문제를 바라봤는지 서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서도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하루 종일 본 문서들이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특히 일본 측 문서들이 오히려 한국의 영유권을 뒷받침한다는 사실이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뭘 놓치고 있었던 거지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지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30년간의 제 전문성에 대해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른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게 정말 전체적인 그림인가? 혹시 일부만 부각시킨 건 아닐까라는 의심 말입니다. 아직도 저는 기존 신념을 완전히 포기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지요. 그래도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제가 알던 것보다 이 문제가 훨씬 복합적이고 다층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내일은 독도 현장을 직접 가본다고 했는데 과연 무엇을 보게 될지 두려우면서도 궁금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김 연구원이 더욱 구체적인 자료들을 보여주었습니다. 1877년 태정관 지령을 더 면밀히 살펴보니 제가 외무성에서 들었던 해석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었지요. 타케시마 외 일도는 일본과 관계없다는 문구가 독도를 분명히 지칭한다는 게 점점 명백해졌거든요. 그동안 저는 이 문서가 울릉도만을 언급한다고 이해하고 있었는데 실제 맥락을 보니 독도까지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머리가 조금씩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1947년 미군도였습니다. 독도가 코리아로 명확히 표기되어 있었고 일본 영토에서 완전히 제외되어 있었지요. 연합군 최고사령부의 공식 지시였다는 설명이 제 가슴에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한국의 일방적 주장이 아니라 제3국의 객관적 판단이었다는 걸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제 신념의 근간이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김 연구원은 일본 해군성이 발간한 수로지도까지 꺼내놓았습니다. 그 지도에서도 독도는 조선해역으로 표시되어 있었지요. 이런 자료들이 일본에도 있지만 선별적으로만 공개하며 불리한 내용은 강조하지 않는다는 그의 말이 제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저는 그동안 일본이 가진 모든 자료를 다 객관적으로 검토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편향된 정보만 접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30년간 무엇을 해온 거지라는 자괴감이 서서히 밀려왔습니다. 1870년 조선국교시 말내 탐서에도 독도는 조선 부속이라고 명기되어 있었지요. 일본 정부가 스스로 작성한 문서에서 독도의 조선 귀속을 인정하고 있었던 겁니다. 제 확신이 점점 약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의 제 논리에 심각한 허점이 있었다는 걸 받아들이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아직 완전한 전환은 아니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혼자 조용한 곳을 찾아 생각을 정리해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머릿속이 너무 복잡했지요. 일본 측 자료가 오히려 한국의 주장을 뒷받침한다는 역설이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거든요. 혹시 내가 잘못 이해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 문서들은 해석의 여지가 거의 없을 정도로 명확했습니다. 저는 머리를 감싸며 조심스럽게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뭘 놓치고 있었던 거지? 혹시 정말로 내가 일부만 보고 있었던 건가라고 말입니다. 30년간 쌓아온 전문성에 대한 자신감이 조금씩 흔들렸습니다. 동시에 학자로서의 양심도 꿈틀거렸지요. 진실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는 책임감 말입니다. 내일은 독도 현장을 직접 가본다고 했는데 그곳에서 무엇을 경험하게 될지 불안하면서도 기대됐습니다. 헬기를 타고 독도 상공을 지날 때의 느낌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그 섬을 보며 저게 진짜 다케시마인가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지요. 지도에서만 보던 점 같은 섬이 실제로는 이렇게 당당하고 견고하게 바다 위에 서 있었습니다. 헬기가 착륙하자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국 해양경찰들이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모습과 독도 경비대원들이 정중하게 안내해주는 모습이 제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조금씩 변화하는 소리가 들렸지요. 이게 단순한 감정 대응인가, 아니면 이건 명백한 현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서류와 지도로만 알던 독도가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있는 땅이라는 걸 실감했습니다. 제 발밑에 흙과 바위가 너무나 현실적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실제로 사람들이 터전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다는 게 서서히 와닿았습니다. 독도에서 3대째 고기잡이를 하며 살아온 어민가족을 만났습니다. 할아버지부터 시작해서 아버지, 그리고 아들까지 이어져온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이 점점 무거워졌지요. 그들에게 독도는 영토 분쟁의 대상이 아니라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여기서 태어나고 자란 게 자연스러운 일이었다는 그들의 담담한 말이 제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이들의 삶 자체가 독도가 한국 땅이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처럼 느껴졌거든요. 서류나 조약이 아니라 실제 사람들의 삶과 역사가 그곳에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바위 위에 앉아 바다를 바라보며 눈가가 촉촉해지는 걸 느꼈지요. 내가 정말 틀렸던 건가? 혹시 내가 모든 걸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건가라는 생각이 서서히 밀려왔거든요. 30년간의 신념이 조금씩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세상을 봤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독도 등대를 보며 1954년부터 이곳에 설치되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한국이 이곳을 실효적으로 지배해온 역사가 70년이 넘는다는 사실에 또다시 생각이 복잡해졌지요.
해양경찰서, 우체국 우편번호, 심지어 주민등록까지 모든 행정체계가 완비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점거나 일시적 침입이 아니라 체계적인 영토 관할이었습니다. 한국 해양경찰관이 일본에서 오셨군요. 환영한다는 인사의 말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감사하다고 낮게 답했는데 제 목소리가 평소와 다르게 떨리고 있다는 걸 느꼈지요. 이 모든 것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었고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것은 일부분에 불과했다는 걸 점점 인정하게 됐거든요. 바닷바람을 맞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학자라면 진실을 받아들일 용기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라고 말입니다. 서울에서 마지막 날을 보내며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 경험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 정말로 내가 일본으로 돌아가서 이런 내용을 발표할 수 있을까라는 갈등이 마음을 짓눌렀지요. 한국에서 본 모든 자료들이 일관성 있게 명확했고 독도 현장에서 느낀 경험도 생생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으로 돌아가면 저를 기다리고 있을 현실이 두려웠습니다. 30년간 함께 일해온 동료들, 저를 믿고 따르던 제자들, 그리고 가족들까지 모두 실망할 것이 예상됐거든요. 호텔 방에서 창밖 한강을 바라보며 기존 신념과 새로운 깨달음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나라고 자문해봤습니다. 하지만 답은 점점 명확해지고 있었지요. 학자라면 진실에 더 가까운 쪽으로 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평생 추구해온 학문적 양심이었습니다. 비록 어렵고 외로운 길이 될지라도 말입니다. 일본으로 돌아온 후의 현실은 제 예상과 비슷했지만 그 강도는 더 가혹했습니다. 언론은 매국노 교수, 국익 배신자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저를 공격했지요. 외무성에서 30년간 함께 일했던 후배들은 하나둘 연락을 끊었고 대학에서는 휴직을 권고받았습니다. SNS 계정은 해킹당했고 논문 초안까지 유출되어 더 큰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일본 대사관에서는 신중한 재검토를 권고한다는 공식 서한까지 보내왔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었고 가족들과도 심각한 대화가 이어졌지요. 아내는 당신이 무엇을 하려는 건지 이해가 안 간다며 걱정했고 자녀들도 아버지가 걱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점점 고립된 상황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제 마음속 확신은 조금씩 더 견고해져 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는 다시 한국에서 가져온 자료들을 차분히 펼쳐봤습니다. 1877년 태정관 지령, 1947년 미군도 일본 수로지도들을 하나씩 다시 꼼꼼히 검토하며 자신에게 말했지요. 나는 틀린 게 아니라 제대로 몰랐던 것이라고 말입니다. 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평가하든 사실은 사실이었습니다. 독도가 한국 땅이라는 증거들은 부정할 수 없을 정도로 명확했고 제가 직접 눈으로 본 현실도 외면할 수 없었지요. 저는 신중하게 새로운 논문을 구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독도 영유권에 대한 재검토로 정했습니다. 모든 비난과 압력에도 불구하고 학자로서의 양심을 따르겠다는 점진적인 다짐이었지요. 진실을 말하는 것이 때로는 외롭고 힘든 일이지만 그것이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점점 확신하게 됐습니다. 더 이상 회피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국회에서 강연 초청을 받았을 때 저는 긴장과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연단에 서기 전까지의 시간이 평생 가장 신중하게 준비한 순간이었지요.
수백 명의 시선이 저에게 집중되어 있었고 언론 카메라들도 모두 제게 향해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진실을 말하겠다고요. 마이크 앞에 서서 첫 마디를 꺼내는 순간 제 목소리가 약간 떨렸습니다. 30년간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믿어왔지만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말이 제 입에서 나오는 순간 회장 전체가 조용해졌지요. 저는 차분히 준비해온 자료들을 하나씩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1877년 태정관 지령부터 1947년 미군도까지 모든 증거들을 체계적으로 제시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은 오히려 점점 안정됐습니다. 드디어 학문적 양심에 따라 말할 기회를 얻었다는 안도감 때문이었을까요? 강연을 진행하면서 청중들의 반응이 변하는 걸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놀라움과 의구심의 표정이었지만 제가 하나씩 근거를 제시할 때마다 그들의 눈빛이 달라졌지요. 특히 일본 측 문서들을 보여줄 때는 작은 탄성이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의 문제라는 제 말이 회장에 울려 퍼질 때 깊은 정적이 흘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조심스러운 확신을 가졌습니다. 의원들도 진지한 표정으로 제 말에 귀 기울였고 일부는 고개를 끄덕이기도 했지요. 제가 준비한 모든 자료를 다 설명하고 나니 회장에서는 정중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것은 정치적인 박수가 아니라 학문적 진정성에 대한 인정의 표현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 박수 소리를 들으며 가슴이 조금씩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강연이 끝난 후 언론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학문적 양심을 보여준 일본 학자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나갔고 한국 사회 일부에서 제 발표에 주목했지요. 저는 마이크를 내려놓으며 이제 진짜 학자다운 일을 시작했다라고 조심스럽게 중얼거렸습니다. 30년간 한 방향으로만 생각해왔지만 드디어 더 넓은 시각으로 말할 용기를 낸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비록 일본에서는 더 큰 비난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제 학문적 양심은 한결 가벼워졌거든요. 진정한 학자로서의 첫걸음을 내디뎠다는 만족감이 모든 걱정을 덮어주었지요. 내일 일본으로 돌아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이 선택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진실에 한 걸음 더 다가간 것에 대해서는 절대 후회할 수 없었습니다. 도쿄 공항에 내린 순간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기자들이 몰려들었고 항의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도 들렸지요. 하지만 저는 예상했던 일이라 비교적 담담했습니다. 연구실로 돌아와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책상 위에는 여전히 독도 불법 점거 구조 분석이라는 제목의 초안 파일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파일을 열어보니 3개월 전에 제 모습이 얼마나 편향적이었는지 명확하게 깨달았지요. 이것은 발표하면 안 되는 내용이라는 생각이 확고했습니다. 저는 그 문서를 신중하게 검토한 후 한 장씩 차분히 폐기하기 시작했습니다. 30년간의 편향된 관점이 종이 조각으로 변해 사라지는 모습을 보며 눈가가 촉촉해졌지요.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에 대한 각오의 눈물이었습니다. 드디어 더 객관적인 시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논문을 신중하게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독도 영유권 문제에 대한 재검토였지요.
이번에는 한국에서 본 모든 자료들을 정확히 인용하고 제가 직접 경험한 현장의 모습도 학술적으로 기록했습니다. 1877년 태정관 지령부터 1947년 미군도까지 모든 증거를 균형 있게 정리했습니다. 독도에서 만난 어민 가족의 이야기도 실효적 지배의 중요한 증거로 포함시켰지요. 정거가 아니라 실제 삶의 터전이라는 점을 학술적으로 강조했습니다. 논문을 쓰는 동안 제 마음은 점점 평온해졌습니다. 이제야 진정한 학자의 자세로 글을 쓰는 기분이었거든요. 편견과 선입견에서 벗어나 오직 사실과 증거에만 의존해서 글을 쓰는 것이 이렇게 마음 편한 일인지 몰랐습니다. 매일 밤 원고를 정리하며 이것이 내가 추구해야 할 학문적 태도라고 생각했지요. SNS에 신중하게 글을 올렸습니다. 재검토가 필요한 문제였다는 조심스러운 문장이었지만 그 한 줄에 제 변화된 인식이 담겨 있었지요. 댓글들은 예상대로 엇갈렸습니다. 배신자, 매국노라는 악플들이 달렸지만 가끔 용기 있는 학문적 자세, 객관적 검토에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있었습니다. 해외 학자들로부터도 연락이 왔습니다. 균형 잡힌 시각의 연구라며 격려해주는 내용들이었지요. 한국독도재단에서도 감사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학문적 객관성을 지켜주셔서 감사하다는 내용을 보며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저는 연구실 벽에 동아시아 지도를 걸어놓았지요. 그 지도를 볼 때마다 균형 잡힌 시각의 중요성을 느꼈습니다. 비록 어려운 길이었지만 학문적 진정성에 대한 후회는 없었습니다. 일본 언론의 비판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국익을 외면한 교수라는 표현이 신문에 실렸고 TV에서도 제 발언을 문제 삼는 프로그램이 방송됐지요. 동료 교수들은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제자들도 당황한 눈빛을 보내며 조심스럽게 행동했습니다. 대학에서는 공식적으로 휴직을 권고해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해외 학자들로부터 제 논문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졌지요. 객관적이고 균형 잡힌 학술 연구라는 평가를 받았고 국제학술지에서도 게재 검토 의향을 밝혀왔습니다. 특히 유럽의 한 역사학자는 편견을 극복한 학문적 용기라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런 격려 메시지들을 받으며 제가 학자로서 올바른 방향을 향해 가고 있다는 조심스러운 확신을 가졌지요. 진실은 국경과 정치적 입장을 초월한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한국에서도 지속적으로 연락이 왔습니다. 독도재단에서는 정중한 감사장을 보내왔고 여러 학술기관에서도 공동연구를 제안해왔지요. SNS에는 교수님 덕분에 아버지도 더 신중하게 생각하게 됐다는 일본인의 댓글도 달렸습니다. 그 댓글을 보며 저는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제 학문적 자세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심지어 일본 학계 일부에서도 제 논문을 재검토하겠다는 조심스러운 움직임이 생겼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공개적으로 인정하지는 않겠지만 학문적 양심을 가진 사람들은 사실을 외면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요. 저는 논문의 마지막 문단을 적으며 이것이 내가 학자로서 할 수 있는 성실한 기여였다고 자평했습니다. 연구실에서 홀로 앉아 지난 몇 달을 돌이켜봤습니다. 일본에서는 비판받고 있지만 국제학계에서는 객관적 연구자로 인정받고 있었지요.
이 복잡한 상황이 오히려 제게는 학문적 확신을 주었습니다. 진실은 편견과 정치적 입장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실감한 것이었거든요. 제가 30년간 믿어온 것들이 얼마나 제한된 관점에서 나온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자료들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영토 분쟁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의 균형 잡힌 검토였지요. 저는 벽에 걸린 동아시아 지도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진실은 주장이 아니라 증거로 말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저는 이 길을 계속 걸어갈 것입니다. 그것이 학자로서의 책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국제독도학술대회 초청을 받았을 때 저는 이것이 학문적 객관성을 알릴 수 있는 더 큰 무대라고 생각했습니다. 영어로 발표를 준비하면서도 긴장됐지만 동시에 학자로서의 책임감도 느꼈지요. 무대에 올라 마이크 앞에 서니 수많은 외국 학자들이 저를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영토 분쟁은 감정이 아닌 증거로 판단되어야 한다는 제 말이 회장에 울려 퍼질 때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들을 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모든 자료를 체계적으로 설명하니 외국 학자들이 진지하게 들어주었지요. 특히 일본 측 문서들을 제시할 때는 놀라움의 반응이 역력했습니다. 그들도 이런 자료들의 존재를 정확히 몰랐던 것 같았거든요. 발표가 끝나자 정중한 박수가 터져나왔고 그 박수 소리를 들으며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에는 더욱 의미 있는 교류가 이어졌습니다. 한 독일 학자의 말이 제 가슴에 깊이 와닿았는데 이런 객관적 연구 자세가 진정한 학문적 정신이라는 내용이었지요. 영국의 국제법 전문가는 균형 잡힌 증거 분석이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회장 뒷자리에서는 일본 외무성 관계자도 조용히 제 발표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표정에서 복잡한 감정을 읽을 수 있었지요. 아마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사실 앞에서 더 겸손해야 한다는 제 마무리 발언이 회장 전체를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가 단순히 한 국가의 학자가 아니라 진실을 추구하는 국제학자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걸 느꼈지요. 정치적 입장보다 학문적 진정성이 더 중요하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토론이 끝난 후 한국연구원과 정중하게 인사를 나누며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그것은 안도의 눈물이자 새로운 시작에 대한 다짐의 눈물이었지요. 30년간 지고 있던 편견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기분이었거든요. 무대 뒤에서 고개를 숙이며 이제 진짜 시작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이 발표가 끝이 아니라 더 객관적인 연구의 시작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연구와 교류가 필요하고 균형 잡힌 시각을 알리는 일을 계속해야 한다고 생각했지요. 여러 외국 학자들이 제게 다가와 명함을 건네며 공동 연구를 제안했습니다. 이런 연구야말로 진정한 학문적 기여라고 말해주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격려를 받으며 혼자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지요. 객관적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세계 어디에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새로운 학자로서의 각오를 다졌습니다. 국제학술지에서 제 논문 게재가 확정됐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학술지에 실린다는 것은 제 연구가 학문적으로 검증받았다는 의미였거든요. 언론 인터뷰에서 정치적 입장보다 학문적 객관성이 먼저라는 제 말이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었지요.
학자는 어떤 나라 출신이든 사실과 증거만을 추구해야 한다는 신념이었습니다. 한국 국회에서도 제 논문 일부가 참고 자료로 언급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개인 연구가 아니라 학술적 기록으로 남게 됐다는 의미였지요. 일본 대학 일부에서는 조용히 제 복직을 검토하겠다는 움직임도 생겼다고 들렸습니다. 아직 공개적으로 발표하지는 않았지만 학계 내부에서는 제 연구를 인정하는 분위기가 조금씩 생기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학문적 진정성의 힘은 이렇게 서서히 퍼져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연구실 벽에 동아시아 지도를 바라보며 매일 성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지도를 볼 때마다 제가 얼마나 편향된 시각으로 세상을 봤는지 반성하게 됐지요. 독도는 그 지도에서 작은 점에 불과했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무한했습니다. 역사와 사실, 그리고 사람들의 삶이 모두 그곳에 녹아 있었거든요. 마지막으로 논문 PDF를 인쇄하며 깊은 숨을 쉬었습니다. 그 순간 지난 몇 달간의 모든 고민과 갈등이 보상받는 기분이었지요. 표지에는 제목과 함께 이것은 내 학문적 양심의 기록이라고 적어놓았습니다. 이 논문이 단순한 학술 연구가 아니라 제 인생 전체의 전환점이었다는 의미였습니다. 30년간의 편향된 관점을 인정하고 더 균형 잡힌 시각을 받아들인 기록이었거든요. 앞으로 이 논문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열린 마음으로 사실을 받아들이기를 바랐습니다. 여러 국가의 학자들로부터 제 논문에 대한 피드백이 이어졌습니다. 대부분이 긍정적인 평가였고 특히 편견을 극복한 객관적 연구라는 평가가 많았지요. 한미국 교수는 이런 연구야말로 진정한 학문적 용기라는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프랑스의 국제법 학자는 증거에 기반한 균형 잡힌 분석이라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런 국제적 인정을 받으며 저는 제가 학자로서 올바른 길을 걸었다는 확신을 가졌지요. 물론 일본 내에서는 여전히 비판이 있었지만 학문적 진정성은 결국 인정받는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제 논문이 후배 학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렸습니다. 교수님 덕분에 객관적 연구의 중요성을 깨달았다는 메시지를 받을 때마다 뿌듯했지요. 균형 잡힌 학문적 자세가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증거였거든요. 이것이야말로 제가 이 일을 한 진짜 이유였습니다. 그날 밤 연구실에서 혼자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나는 진정한 학자의 자세를 배웠다라는 문장으로 시작했지요. 30년간 학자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진짜 학문적 객관성을 깨달은 것은 편견을 버린 이 순간부터라고 느꼈거든요. 책상 위에 일본 국기와 태극기를 나란히 놓고 바라봤습니다. 이 두 깃발이 대립의 상징이 아니라 진실을 향한 여정의 동반자로 보였습니다. 한국 독도재단에서 보내온 감사패와 꽃다발을 보며 가슴이 따뜻해졌지요. 이것은 특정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학문적 진실을 위한 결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한 일은 한국을 편들거나 일본을 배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사실에 더 가까워지려는 노력이었지요. 학자라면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일기를 써내려가니 평생 이렇게 마음 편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저녁 창밖을 바라보며 그 섬은 늘 그 자리에 있었구나라고 중얼거렸습니다. 독도는 수백 년 동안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는데 저만 혼자 편향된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었지요.
사실은 항상 그곳에 있었는데 제가 보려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제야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이 감사했습니다. 태극기 방향으로 고개를 숙이며 마음속으로 정중한 인사를 드렸지요. 30년간 편향된 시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에 대한 반성이었습니다. 동시에 균형 잡힌 시각을 알려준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연구자들, 독도에서 만난 어민 가족들, 그리고 저에게 용기를 준 모든 분들에게 고마웠지요. 그들이 없었다면 저는 평생 편견 속에서 살았을지도 모르거든요. 진실은 혼자 찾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화면에 제 마음을 담은 메시지를 남기고 싶었습니다. 30년의 편견보다 하루의 사실이 더 강했다는 문구였지요. 이것이 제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교훈이었거든요. 아무리 오랫동안 믿어온 것이라도 잘못됐다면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짧은 순간의 깨달음이라도 사실이라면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이 학자의 자세이고 인간의 도리라고 생각했지요. 앞으로도 저는 이 교훈을 가슴에 품고 살아갈 것입니다. 더 이상 편견과 선입견에 갇히지 않고 항상 열린 마음으로 사실을 추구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용기를 줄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객관적 사실을 말하는 것이 때로는 외롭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독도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지요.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야 진짜 학자의 길로 돌아왔구나라고 말입니다.